성경 읽어주는남자입니다. 아마샤가 에돔 사람을 도륙하고 돌아올 때 세일 자손의 우상들을 가져다가 자신의 신으로 세우고 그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나아가 가로되 저 백성의 신들이 자기 백성을 왕의 손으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오히려 말할 때에 왕이 이르되 우리가 너로 왕의 모사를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선지자가 그치며 가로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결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유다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에돔 사람을 쳤다 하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에나 편히 거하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저희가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붙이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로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여호아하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 오벧에돔에 지키는 모든 금은과 기명과 왕궁의 재물을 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외의 시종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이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저를 모반한 고로 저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모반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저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 열조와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아마샤 왕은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으나 패배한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 섬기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전쟁의 승리를 이끄는 주님의 은혜를 완전히 잊어버린 배은망덕한 행위였죠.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했음에도 패배자들의 우상을 경배한 겁니다. 그의 행동은 복의 근원이신 주님을 뒤로한 채 세속의 우상에 경배하는 우리의 시대와 모습이 닮아 있습니다. 주님은 아마샤에게 선지자를 보내 책망하십니다. 선지자는 이 신들은 자기들을 섬기는 그 백성들을 임금님의 손에서 건져내지도 못하였는데 임금님께서는 이 신들에게 비신이 어찌된 일입니까? 라며 아마샤의 모순을 지적하죠. 이 질문은 아마샤의 불신앙이 얼마나 비합리적인지를 드러냅니다. 그러나 아마샤는 이 책망을 듣고 회개하기는커녕 선지자에게 우리가 언제 너를 왕의 고문으로 추대하였느냐? 맞아 죽지 않으려거든 그쳐라며 협박하죠. 한때 100달란트의 손해를 감수하며 순종했던 왕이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위협합니다. 말씀을 거부하고 교만에 가득 찬 아마샤는 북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에게 전쟁을 선포합니다. 여호아스는 아마샤의 교만을 비웃으며 아마샤가 스스로 망하려 든다고 경고합니다. 역대기 기자는 아마샤가 이 경고를 듣지 않은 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기록합니다. 당신께서 그를 대적의 손에 넘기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유다 군대는 이스라엘에게 패하고 아마샤는 사로잡히며 성전과 왕궁의 보물이 약탈당하는 치욕을 겪습니다. 아마샤의 교만과 불순종이 공동체 전체의 멸망의 결과를 가져온 것이죠. 아마샤는 이 패배 이후 15년을 더 살았지만 그의 삶은 비참했습니다. 반란이 일어났고 아마샤는 도망치던 끝에 죽임당합니다. 명예로운 지도자의 마무리가 아니었죠.
그는 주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우상을 섬기며 공동체를 멸망의 길로 이끈 죄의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의 삶은 성공 후의 교만과 불신앙이 어떻게 개인과 공동체를 파멸로 이끄는지 보여주는 극적인 서사입니다. 아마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성공 후에 가져야 할 경각심을 가르쳐주죠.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고 복을 얻었을 때 그 복을 자신의 능력이나 우상에게 돌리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승리의 달콤함은 교만이라는 독이 되어 패배한 적들의 신을 섬기는 비합리적인 모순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성공이 절정에 달했을 때 아마샤는 당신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준엄한 경고를 폭력으로 짓밟는 영적 무감각을 드러냈습니다. 참된 순종은 권력과 평안이 주어졌을 때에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을 경청하는 태도입니다. 가장 위험한 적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공에 취해 듣기를 거부하는 교만한 마음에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승리와 성공의 순간에도 겸손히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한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남자였습니다.